자, 그럼 이제 TradingView 차트를 보면서 이번 1000불 챌린지에 대해서 제가 시드를 6배 정도 만든 거잖아요. 한 800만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 이런 과정에 대해서 좀 다양한 노하우를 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첫 번째로 보시면 이 1000불 챌린지를 시작한 게 6월 9일이에요. 그리고 처음 출금한 게 7월 8일이거든요. 30일 정도 걸렸죠. 그리고 두 번째 출금한 게 7월 14일 정도 되는데 이때가 5일 정도 걸렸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출금, 오늘 보신 세 번째 출금이 약 58일 정도 걸렸어요. 저도 지금 보니까 재밌는 게 장세에 따라서 이 수익률의 이 기간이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. 이게 다 두 배를 만들 때의 기준인 건데 처음에 두 배 만들 때는 상승도 하락도 아닌 이런 시장에서 30일 정도 거래해서 두 배를 만들었고, 두 번째는 상승만 하는 이런 시장에서 5일 만에 두 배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세 번째 출금한 것을 보니까 이때도 마찬가지죠. 상승도 하락도 아닌 그런 시장에서 두 배를 만들었어요. 자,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도 이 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장세가 미치는 영향도 생각보다 크구나. 내가 아무리 롱숏을 다 발라먹으려고 해도 장세가 따라주지 않으면 쉽지 않은 일이구나. 이런 것을 느끼면서 너무 급해질 필요가 없다는 것도 이어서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이렇게 보니까 다시 한번 느껴지거든요. 아, 역시 매매는 언제나 이 마인드 관리가 되게 중요하고 급할수록 항상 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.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6월 9일부터 제가 1000불로 시작해서 이제 한 800만원 정도 수익을 만든 것 같아요. 6배 정도 만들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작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. 혹시나 내 그릇이 아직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인데 이 800만 원이 작게 느껴진다면 이 마인드를 한번 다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이런 노하우를 배우기 위해서 많은 유튜브를 보느라고 막 몇억 원 가지고 거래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다 보니까 이 800만 원이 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큰 돈입니다. 1000불로 3개월 만에 6배를 만드는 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근데 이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굉장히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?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1000불을 가지고 3개월 동안 6배를 만들 수 있는 또는 그런 경험을 해봤다면 이건 엄청 강력한 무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최근에 설문조사를 한 게 하나 있습니다. 한 달 만에 5만 원을 1억 원 만든 것은 단타 1위라고 할만하냐 아니냐, 이거에 대해서 그래도 할만하다라고 많은 분들이 투표를 해주셨더라고요. 제가 실제로 5만 원을 한 달 만에 1억 원 만든 거에 대해서 노하우를 공유해 드렸죠. 사실 엄청 오래된 일이기 때문에 뭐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불편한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.
하지만 저는 제 스스로 이렇게 만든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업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실제로 제가 해냈던 일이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숨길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어쨌든 이 일 덕분에 저는 지금도 이렇게 챌린지 콘텐츠적으로도 여전히 3개월 만에 6배의 수익을 만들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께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나는 시드가 너무 부족하니까 뭐 대출을 끌어 쓴다거나 아니면 그동안에 힘들게 적금을 했던 아주 큰 돈을 갑자기 선물 투자에 쓴다거나 이런 행동은 절대 하지 마시고, 내가 그릇이 작다는 걸 인지를 한 다음에 저처럼 1000불이나 뭐 2000불 뭐 이 정도의 수준으로, 뭐 아니면 진짜 크면 5000불 정도, 뭐 이 정도의 수준으로만 꾸준히 거래를 해봐도 인생의 가장 강력한 무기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재밌는 것은 그동안 거래를 하면서 여러분들도 봐오셨겠지만 롱과 숏에 대한 비율을 생각해보면 한 8대 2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롱을 8 정도, 숏을 2 정도 전략을 세웠던 것 같습니다. 결과적으로 보면 그렇게 큰 상승을 한 것도 아니죠. 하지만 저는 이 추세에 대해서, 우상향에 대해서 계속 분석해 왔기 때문에 그 기준에 따라서만 거래를 했고, 지나치게 모든 이 파동을 발라먹기 위해서 그런 노력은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안전하게 그동안 강제청산 한번 당하지 않고 잃지 않고 이렇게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부담되지 않는 돈으로 차곡차곡 쌓을 수 있는 실력을 가지는 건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이 매매라는 것은 절대 쉽지 않고 여러분들께 쉽다고 얘기하는 것도 아닙니다. 하지만 이런 방법이 있고 이 방법에 대해서 안정적으로 노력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보실 수 있도록 제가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이 점은 꼭 참고해서 절대 무리하지 말고 남의 돈 빌리거나 내 그릇보다 큰 돈을 굴리지 말고 이런 점들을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지난 1000불 챌린지와 다르게 이번 1000불 챌린지는 제가 1000불로 시작해서 2배를 만들게 되면 20%를 출금하는 전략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남은 것을 또 2배를 만들면 20%를 출금하고 이렇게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죠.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강제 청산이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 순간이 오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시작 시드를 1000불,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2배, 그 다음에 출금 비중을 20%로 설정을 하니까 이렇게 쭉 데이터가 나오는데, 제가 지금까지 도달한 것을 보면 제가 3번 2배를 만든 거잖아요. 저는 이제 여기를 도전할 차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네, 여기까지를 도전해야 되는 거고, 3번까지 출금을 한 겁니다. 그래서 누적 출금량이 2064불이 된 거고, 그 다음에는 누적 수익이 3,700불, 이런 식으로 점점 가다가 제가 두 배를 조금만 더 만들면 이제 누적 출금이 10,000불이 넘어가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간을 넓게, 이 챌린지는 기간을 정해두고 하는 건 아니니까 내가 절대 무너지지만 말자, 그리고 두 배가 되면 20%씩 무조건 출금하자, 이렇게만 지켜가면서 계속 매매를 한다면 그 어떤 방법, 그 어떤 매매 기법보다 훨씬 신뢰 있고 정답에 가까운 매매 계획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